내가 제일 늦었어. 오늘은 제 친구 둘하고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이 친구들은 원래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언론정보학과에 다니고 있었던 친구들인데 그 친구들하고도 한번 얘기해볼게요. 나무위키에 뭐라 나와 있냐면 사회과학 대학 건물은 왜 벌써 강의동에는 강의실과 강당 등이 있다.
어.
하지만 수맥이 흐르는지 사시사철 외부보다 서늘하다.
맞아.
어, 맞아.
왜?
덥다고 느껴본 적은 크게 없는 것 같아.
아니 근데 이거 내가 할 만은 해야겠는데 이건 바꿔야 돼.
뭐를?
사회과학대학 무너지게 생겼어 그거. 진짜로 이건 아니야.
근데 이제 석면 제거하잖아.
벽 다 뜯었어.
어.
아니 근데 그걸 다시 그 빨간 벽돌로. <laughs> 아 내가 경상대 수업을 들어봤는데 경상대 진짜 좋더라. <laughs>
건물보다 우리 학과 장비나
아 맞아, 우리 학과 장비.
약간 이런 거 추가가 더 좋긴 하지. 우리가 방송 제작 실습도 있고 멀티미디어 제작 실습실도 있고 내 사진 인화하는 데도 있고 신문 제작 실습실도 있고 되게 많은데, 근데 약간 좀 더 최신식으로 해줬으면.
어.
이랬다고? 언제부터 친해진 거야?
<laughs> 우리 아니야 근데 1학년 때 그래도 1학년 때 그래도 그냥 뭐지 친구 사이긴 했는데 막 이렇게 친하진 않았거든.
어느 순간 친해지긴 했는데
용이 그러니까 용이가 나 좋다고 따라다녔잖아.
복학하니까 놀 사람이 없으니까. 여기서 썰 많이 풀어도 돼?
<laughs> 아니?
풀어도 돼. 풀어도 돼. 난 먼저.
난 근데 언론정보학과 아싸여서.
근데 우리 둘 다 안 써요.
아싸야?
<laughs>
그 니네 아는 후배들도 많던데 보면은.
그거잖아. 우리 이름과 얼굴은 알아도 우리를 모르잖아.
맞아. 그리고 용이는 전에 그거였잖아. 부학생이잖아. 언론정보.
부학생회장이었어?
어.
나 작년 부학생이었어.
진짜 실망이다 실망.
상상치도 못한 존재.
내가?
어.
나 모르지. 난 작년 안 했는데.
<laughs> 어.
부학세장이었어.
부학생회장이었어, 부학생회장.
나 그때 MT 때 그 소리 제일 웃겼는데. 얘가 욕을 평소에 잘 안 써. 애들 다 자고 있는데 한 명이 복도로 틱 나왔는데 얘가 붕 늘어나서 아 씨 이랬대.
아, 힘들었지. 이거 얼마나 무거워. 아이스박스.
근데 얘가 진짜 욕 안 하거든. 진짜 욕 하나 거의 안 하거든.
맞아 맞아.
안 친한 사람들 앞에서 안 하는 거지.
그럼 난 안 친한 거야?
아니 근데
내 앞에서 욕 잘 안 하잖아.
그럴지도 모르지.
아.
<laughs>
너는 전북대 갈 수도 있었잖아.
나는 뭐라고 해야지? 집을 떠나고 싶었어. 전북대면 나 집에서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가 날 빨리 독립시켜 하는 걸 <laughs> 원해가지고 <laughs> 좀 나가래 집에서.
찾아보다가 면접이 없는데 그냥 하나 신청을 하자. 충남대학교 신청을 했어. 그리고 나는 언론정보 쪽을 가고 싶었어. 그러니까 방송 제작하는 데를. 근데 충북대 그런 애가 없어. 그래가지고 다른 대학교 생각하고 있었는데 면접도 없으니까 한번 써보자 해서 한 군데 썼거든? 예비번호 내가 13이었어. 근데 이게 13번까지 뽑았어.
그래 내가 된 거야. <laughs>
내가 예비번호 10인가 11이었을걸?
그래서 그냥 가자 해가지고 난 여기 왔지.
그가 문 닫고 왔다고? 3학년인데 진짜 힘드나?
3학년.
난 이제 3학년이잖아.
나도 이제 3학년인데 나?
동지였어.
아, 난 1학기 했구나.
너 1학기 했잖아.
어.
수업 자체는 2학년이 훨씬 빡셌었던 것 같아.
음. 음.
왜냐면 2학년 때 실습이 많았거든. 그 경영 부전공을 하니까 약간 나는 다시 처음부터 2학년 수업 많이 들었거든.
음.
배우는 거여서 막 수업 자체는 힘들진 않았는데 그냥 압박감? 그 외의 압박감들과 다른 자격증 공부라던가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한 부담감 같은 건 있지.
맞아. 나도 3학년 되니까 그런 것 같아.
음.
그리고
마음가짐이 달라져.
전남 친구들은 많이 쓰는데 전북 친구들은 많이 안 써.
맞아. 내 친구도 잘 안 쓰는 것 같아.
진짜 그런 것 같아.
어? 내 친구들도 잘 안 쓰는 것 같아.
어.
충청도를 말할 때 돌 굴러가요 하면 이미 돌 굴러갔다 그러거든.
음. 음.
근데 조금 억울했던 게 지금 옛날에는
근데 내가 본 너는 진짜 느린데?
아 그래?
<laughs>
그래? 나는 잘 못 느꼈어.
근데 충청도 사투리는 잘 몰랐어. 여길 와서 우리 학교로 와서 딱 느꼈거든. 아, 이게 충청도 사투리구나. 근데 걔네는 지들이 사투리 쓰는 줄 몰라. 용이 너 밥 먹을겨? 형은 너 밥 먹었는겨? 이게 사투리인데 지들이 사투리인 줄 모르는 거야.
너가 사투리인지 몰랐지?
어.
뭐뭐 할겨?
결과 왜 사투리가 아니야?
그니까 뭐뭐 할 거야?
아.
뭐뭐 할겨? 자기 그 거기만 살면은 사투리인지 모르지. 너도 몰랐던 거 많을걸?
근데 난 내가 사투리 쓴대 나.
근데 약간 있긴 해. 있을 수밖에 없지 너는.
아 근데 있어? 나 모르겠어. 내가 어디가 사투리인지.
방금
모르겠어.
<laughs> 아 방금?
모르겠어 이거. 이름 부르는 것도 되게 어색했다. 내가 중고등학교 때까지 한 번도 그런 식으로 불려본 적이 없어.
마?
용이야, 형우야 이렇게 부르는 거야. 나한테 친구가 이렇게 부르는 거야. 뭐지? 낯선 거야.
그럼 뭐라 불러?
막.
아니 말하고 나 말하고 잘 안 했어.
<laughs>
난 말하고 잘 안 했는데 용이, 형, 이를 붙일 수 있는 이름들은 이를 붙였고 이렇게 너네처럼 그냥 끝나버린 이름들은 그냥 니를 부를 때 용이 이렇게 부르지, 형우 이렇게 부르지, 형우야 막 이런 식으로 안 불렀다고.
어. 아, 너 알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걔 오글거리잖아 이거.
야, 몰랐는데 들으니까 오글거린다.
그니까.
<laughs>
이거 어디서 샀어?
뭘 여자친구 사줬어.
아 그래? 아휴, 넌 어디서 샀냐?
더러워서 살겠나? 제가 사는데요. <laughs> 알바 가기 전에 1시간 정도 마음의 준비를 해야 돼.
알바 뭐 어렵나?
아,
생선 힘드나?
용이 알바해? 지금?
나 안 하는데?
그래.
<laughs>
알바의 고통을 알아야 돼.
포항은 또 물회가 유명하지.
포항물에.
유명해, 물회.
팍 이거 아니야? 이거 뭐, 이거.
상생의 손, 그 호미곶에 가면 있다.
나 포항 갔었구나.
그거랑 물회랑 겨울에 가면 과메기랑 세 개.
오, 과메기는 포항보다 더 유명한 데 있지 않나?
아니? 아, 여기서 내가 아니라고 해버리면 너무 우리 지역을 사랑하는 건가?
청주에 과메기 잘하는 데 있네.
청주에?
청주에?
청주는
청주는 좀
야, 근데 봐봐라.
<laughs> 여기서 편집해야겠다. <laughs> 아, 맞다. 용이도 유튜브를 합니다, 여러분. 얘도 나오고 나도 나오고. 근데 아직 편집을 안 했더라.
어, 아직 안 했어.
형우 거는?
편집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편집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대.
<laughs> 아, 막한 것 같아.
너무 막혔대. 어.